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입니다. 김기현 국짐당 대표가 많이 기분이 상했나 봅니다. 어제 자식이 코인회사 임원이 된 것에 대해서 해명을 해달라고 하니 화가 나서 잠을 못 잤나 폭풍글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김기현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자기 자식은 회사 주식을 한 주도 보유하지 않은 채 봉급을 받고 일하는 회사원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현근택 변호사는 곽상도 아들은 회사 주식을 한 주도 보유하지 않은 채 봉급을 받고 일하는 회사원일 뿐이라고 김기현의 해명글에 찰지게 반박을 하였습니다. 정말 현근택 변호사가 시원하게 김기현 대표의 글에 답변을 하였는데요. 결국 김기현 대표 아들이 퇴직금으로 나중에 오십억을 받을지 몇백억을 받을지 어떻게 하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김 대표의 아들은 어떻게 그 나이대에 저런 임원으로 회사를 다니는지 또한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김기현은 원내대표 시절에 가상화폐 과세 유예를 주장했다고 본인도 인증을 했고, 장남이 코인 회사 임원이고 또한 재산 공개마저 거부하고 있고, 이것이야말로 제이의 곽상도와 다를 것이 무엇이냐라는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김기현 아들의 코인 여부를 묻는 것인데 웬 갑자기 주식 한 주를 말하는 것인지 혹시나 난독증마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기사 보도에 따르면 아들은 임원으로 있는데 왜 직원으로 이야기하는 것인지 앞뒤조차도 안 맞는 느낌입니다. 또한 하나같이 공통된 점은 이번에 보수 언론사인 티비조선에서 밝힌 국짐당 허은아 의원 보좌관이 코인회사 임원이 된 점, 그리고 이준석 전 국짐당 대표 최측근으로서 공보보좌역을 맡았던 박모 씨가 메타콩즈 대표를 맡았던 이두희 회사인 멋쟁이 사자처럼 회사의 본부장으로 취업을 한 점, 이 멋쟁이 사자처럼의 대표는 이두희로서 예전 이준석 전 국짐당 대표와 지니어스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지금까지도 서로 아는 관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준석 또한 티비에 출연하여 여러 번 선거를 세네 번 치를 만큼 돈을 가상화폐로 벌었다고 자랑을 했었습니다. 따라서 허은아 의원이 발의한 메타버스와 관련한 법안, 그리고 그 밑에 보좌관이 코인회사 임원이 된 점, 그리고 이준석 보좌관의 취업, 그리고 김기현 대표가 가상화폐 과세 유예를 발의하고 아들은 임원으로 취업한 점, 그리고 곽상도 아들도 평직원으로 취업한 점 등 하나같이 전부 다 비슷한 유형으로 공통점을 이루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삼백 번이 넘게 압수수색을 했고 아들은 무혐의 나온 것에 대해서 또 재수사를 했고, 이런 상태인데 고래고기 사건과 울산 땅투기 사건 등 의혹이 많은 사건에 대해서는 제대로 조사조차 하지 않은 자신과 자신의 아들에 대해서 비교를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이해찬 고문의 인상 깊었던 발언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비후보 등록하는 연말쯤 되면은 저는 이제 당에서 올해 전략 같은 걸 많이 다루고 해보는데 전망을 이렇게 해보는데 쌍특검이 나옵니다.
아까 F 학점을 두 개 받으면 낙장한다고 그랬잖아요. 쟤들, 쟤들은 F 학점 두 개가 나오고요. 우리는 쌍특검을 가지고 나가요. 응? 대장동 특검, 김건희 특검. 그게 십이월쯤부터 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거부권 행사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정치적으로 이제 수렁에 빠지는 거죠. 지난번에 국회에서 그걸 통과시켜서 육 개월간 그 기간을 지나면서 올 십이월쯤 나오게 되겠죠? 네. 그때 가지고 우리는 그걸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이제 주가 조작한 거하고 오십억 받아먹은 거하고 그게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연말 되면 이제. 당에서는 그 준비를 철저히 해나가고 공천도 철저히 준비를 해나가고 지역에서는 그걸 갖고 뛰고 그러기 시작하면은 선거 국면은 우리가 훨씬 더 유리해진 거예요. 여론조사도 그렇지만 그 정치 지형이 우리한테 훨씬 유리한 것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이재명을 잡으려고 했던 대장동 건은 이제 거의 이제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쌍방울이 무슨 변호사비 대납을 했다는 것도 아예 기소도 안 했어요. 날아가 버렸어요. 두 개가 가장 큰 혐의였는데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법적으로 아주 홀가분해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 쌍특검 두 개를 가지고 오십억 받은 거 다 긁어내고 주가 조작한 거 다 긁어내고 하면은 국민들에게 선택의 기준을 주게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내년 선거를 이겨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당내에 소통이 아주 잘 돼야 돼요. 당내에 분란이 안 생겨야 돼요.